안녕하세요. 현우 역을 맡은 정해인입니다. 사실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끝나고서 바로 이제 촬영에 들어갔는데 음, 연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쉬고 싶지 않았어요. 빨리 빠른 시간 내에 빠른 시일 내에 연기를 하고 싶었고 어, 드라, 그 대본과 드라마, 영화 대본, 드라마 대본 다 봐- 보던 와중에 음, 되게 좋은 시나리오를 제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또 고은 씨가 한다는 얘기를 듣고서 음, 시나리오를 볼 때 대입을 해서 봤던 기억이 있어요. 처음 읽었을 때 엄청 따뜻하고 뭔가 서정적인 느낌을 받았고 아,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, 좋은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처음으로 연하, 연하랑 촬영을 했는데 <laughs> 네, 우선
네, 오빠 역할이죠. 네. 오빠요.
어, 행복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고은 씨가 예전에 한번 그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. 촬영할 때 쿵짝이 잘 맞는다는 표현을 했는데 저도 예, 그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. 리허설하고 대본 리딩하고 뭔가 대본 리딩 했을 때까지만 해도 뭔가 추상적이었던 것들이 현장에 와서 리허설하고 슛 들어가는데 눈, 눈만 봐도 뭔가 통하는 에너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촬영했습니다.